살살 갑시다. <laughs> 살살. 자, 갑시다. 우리 세 마리의 우리 소중한 가족들.
엄마, 여기서 내가 뭘 째나 금덩어리 찾아가지고 엄마 저기 오토바이 사드릴게요.
<laughs> 말만 들어도 고맙구나. 우리 엄마는 금덩어리 싫어해. 열심히 일해서 금덩어리는 좋아해도 우리 엄마는 그냥 생기는 거는 원치 않으셔.
그래도 엄마가 힘드니까 그러는 거 아니야. 오토바이가 있다 없으니까 다 부셔져서 그러는 거 아니야. 동생아.
오빠, 우리가 속만 안 새기면 돼. 알았지?
알았다, 동생아. 어찌 그렇게 너 마음이 착해졌냐?
가자, 이쪽으로. 사람들 많이 온다. 이쪽으로 가자. 오빠, 언니, 나는 행복해. 가족이 있어서.
그래, 세상에서는 가족이 제일 소중하고 귀한 거야. 한 사람이 잘못되면 여러 사람뿐만 아니라 형제들까지 다 피해간다는 거지. 맞아요, 엄마.
맞아요, 엄마. 그러니까 니네만 생각하지 말고 항상 말할 때 상대방 생각하고 말을 들어주고 그 다음에 말을 해. 거기에 맞춰서. 알았지?
알겠어요, 엄마.
알았어요, 엄마. 나라도요. 그래, 일로 가자. 일로 가자. 아, 이게 예쁜 가자. 야야야야야야야야. 저기 또 개 나타났네 또. <laughs> 또 시작. 하나, 둘, 셋. 봤어, 봤어, 봤어. 안녕하세요.
서로 네 친구들인데 왜 서로 짖고 야단여? 어, 가자, 가자.
빨리 와, 가자. <laughs> 엄마가 짖지 말라 그랬지? 어? <laughs> 자, 여기 좀 앉아있다 가자. 아유, 힘들다. 아. 가봅시다. 가봅시다. 내가 알고 있는 사람들 모두 다, 다, 다 사랑해요. 갑시다. 갑시다. 우리 사랑이 갑시다. 하늘을 봐봐. 야, 야가. 야, 야. 어, 또 갔어, 또 갔어. 야! <laughs> 제발 좀 그러지 좀 마, 좀. 아유, 산책 데리고 나와도 내가 좀 미치겠어, 아주 그냥. <laughs> 야, 니네 시끄럽게 하지 말랬지, 엄마가. 어? 알았어요, 엄마. 빨리 가자.